안녕하세요. 유경TV 신유경입니다. 짧은 시간 안에 정보를 제공하다 보니 상세 내용에 대한 질문들이 참 많이 들어오더라고요. 그 중에 오늘은 스팀타올을 한 번 더 얘기해 보겠습니다. 두 가지 질문이 돌아왔습니다. 좀 덜 뜨거운 스팀타올을 쓰면 되나요? 라는 질문 하나고요. 스팀타올을 가볍게 닦아내는 건요? 라는 질문이 들어왔습니다. 두 가지 질문을 가지고 풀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피부관리실에서 스팀타올을 쓰는 이유가 두 가지죠. 어떤 거냐면 클렌징 하고 난 후에 스팀타올을 쓰는 경우가 있고요. 또 마사지를 하고 난 다음에 스팀타올을 쓰는 경우가 있습니다. 피부관리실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위생이죠. 그 위생을 되게 중요시 생각을 하는 곳인데 스팀타올은 과연 위생적일까요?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 영상을 보시는 고객님들도 한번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좀 덜 뜨거운 스팀타올을 쓰면 되나요? 라는 거와 스팀타올을 가볍게 닦아내는 건요? 라는 두 가지 질문은 똑같은 맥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피부에는 피부 장벽이 있습니다. 그러면 피부 장벽이 뭐냐면요, 피부 표면에 가장 겉에 붙어 있는 각질층을 이야기합니다. 그러면 그 각질층에는 수분을 잡아주는 성질을 가지고 있는 천연 보습인자가 있습니다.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실게요. 덜 뜨거운 스팀타올을 사용을 한다고 가정했을 때, 그러면 가장자리에 있는 각질층에 있는 천연 보습인자는 이 열에 의해서 뺏길까요? 안 뺏길까요? 한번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스팀타올을 가볍게 닦아내는 것도 주름을 만드는 요인이 되는 겁니다. 그러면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함축해서 말씀을 드릴게요. 세포 사이의 간격이 넓혀져서 피부의 장벽이 무너지게 되어 있어요. 그래서 피부가 쉽게 무너지는 겁니다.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, 실제로 피부는 건조해지고요. 건조하고 예민해지고 그 다음에 오는 것이 아픈 피부가 되는 것이고요. 그 다음에는 홍조까지도 올 수 있게 됩니다. 그래도 덜 뜨겁게 가볍게 스팀타올을 사용하실 건가요? 마사지가 기술인 건 다들 아시죠? 그러면 마사지 전에 하는 클렌징 또한 기술입니다. 클렌징 후에 당기지 않는 피부가 가장 건강한 피부입니다.